오늘 다 문 닫아!
뭐야?
뭐야? 어? 어? 저 머리는?
오늘 다 문 닫아!
이키 이키.
반가운 설렘에 나왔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잠깐만. 시작! 일, 이, 삼. 이거를 옆에서 아무리 잘해도 수희가 잘 못하면 망치는 거야, 수희야. 분발했으면 좋겠어. 무섭다. 이런 라인 하지 마세요. 이거 지금 여자곡 아니죠?
와, 멋있다.
잘 지냈지? 저 티비 보는 것 같아요.
카톡으로 장문 편지 보는데 안
야, 쌤이 바빠, 지금. 아, 네네. 그래서 옛날 사람이라 전화로 해야 돼. 자, 이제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
다시 초심으로 돌아가.
진짜 떨렸어요, 이때.
너희들 기억나니, 그때? 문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그때 기억나?
이거, 이거, 이거. 맞아, 맞아.
와, 진짜 떨린다. 떨린다.
잘해야지.
네네네.
근데 지금 클라씨 멤버들도 긴장되겠지만은 대표님도 긴장하고 있을 거야, 지금. 어? 이렇게 오디션에 통과했다고 된 게 아니잖아요. 이제 시작이니까.
나 아이키가 좋아한다.
와, 진짜 엄청 놀라셨다.
와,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?
저희가 첫 외부인께 음. 선보인 자리였는데 어, 이거 되게 좋은데? 이 말 한마디가 뭔가 저희들의 자신감도 상승시켜주고 아이들도 자신감이 상승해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애들이 무대에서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솔직히 그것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
네.
음.
동작들이 그 기억에 착착착 이게 계속 꽂네요. 네. 와, 이거 있죠?
바로 기억해?
성공, 성공.
왔다, 왔다,
이것도 아이키 씨가 챌린지 한번 해주면 또 유행되는데.
너무 영광스러워.
되겠는데요? 중독성 있는데요?
굉장히 고난이도 춤인데.